아름다운 무엇을 종이 위에 그리면 그림이 되고 마음에 그리면 그리움이 된다는 말뜻을 알 것 같아요. 당신 마음인 양 넌지시 건네주신 꽃 몇 포기 뜰 안에 심어두고 오며 가며 봅니다. 꽃이 피고 진지 오래지만 내년에 다시 피어 조랑조랑 그리움을 매달 빈자리를 바라봅니다. 한 번도 같은 자리에서 바라볼 수야 없겠으나 너를 보듯 꽃을 본다는 어느 시인의 노래처럼 꽃을 보며 떠올리는 애틋한 사람이기를 욕심냅니다. 당신은 당신의 뜰에서, 나는 내 뜰에서. 오늘도 뜰을 거닐다 초록잎새만 나풀대는 그 꽃나무 앞에 멈춰섰습니다. 먼 먼 어느 날 우리가 아주 아주 이별하는 그런 날이 왔을 때, 전화기 저편으로 목소리마저 들을 수 없을 때, 한 줄 문자마저 찾아볼 수 없게 되었을 때, 혼자서 저 꽃을 어찌 바라볼까 생각하다가 울컥 목이 메었습니다. 그리움의 티끌도 만들지 말 걸 그랬나 보다 후회되었습니다. 그리움, 가만히 입안에 넣고 굴려보는데 가슴이 아릿해집니다. 그리움은 이렇게 아픈 것이었네요.